할렐루야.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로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두 행악자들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본문 말씀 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양 옆에서 십자가에 달려 처형을 받았던 두 행악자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사람은 우연히 예수님과 같은 날에 처형을 당하게 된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전 세계 인류를 상징하는 모델처럼 그 자리에 둔 것이라고 보입니다. 우연이란 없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숨겨져 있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증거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그런데 세상에는 두 종류의 죄인이 있습니다. 죄인이었지만 자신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가는 구원받은 죄인이 있고, 끝까지 죄를 용서받지 못하고 죽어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죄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이 둘 중에 하나에 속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냐를 묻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냐도 묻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의 보혈로 씻지 못할 죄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양 옆에 있던 이 두 죄인은 물론 아주 큰 죄를 진 흉악범들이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만 그 죄의 무게와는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은 그중 한 명은 용서받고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성경이 증거하는 것과는 달리 자신의 논리를 가지고 다음과 같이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대개 중립의 위치에 있다. 그러다가 죄를 지으면 죄인이 되고 선하게 살면 의롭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선하다는 기준은 남들과 비교했을 때, 아, 그래도 내가 남들보다 좀 나은 것 같으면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하고, 남들보다 좀 더 큰 죄를 지은 것 같으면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세상의 법이 있기도 하죠. 그러나 세상의 법들은 예전에 죄였던 것이 지금은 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의 법에는 너무나 많은 모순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여도 증거만 없으면 무죄라고 선언하는 것이 세상의 법정 아닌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3장 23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자신 스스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는 예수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의 죄악을 깨끗이 씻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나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것을 믿을 때 그 사람에게는 죄사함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옆에 있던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는 말은 예수님이 자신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고백한 사람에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를 것이다 라는 이 구원의 확신을 선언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 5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3장 16절에 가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고귀한 생명을 바쳤다는 이 사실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증거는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여기서 물은 회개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진정으로 회개한 자는 물로 거듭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성령을 받게 됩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놀라운 확신이 생깁니다. 기도가 달라지죠. 성경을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단순한 글이 아니라 나를 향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라는 것이 깨달아져서 주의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감동이 오고 눈물을 흘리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이 스스로 깨달음이 있어서 이해할 수 있어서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향한 사랑이라고 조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 성령의 감동으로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해야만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 옆에서 처형받았던 이 두 행악자 중에 한 명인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오늘도 감사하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힘쓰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 원합니다. 세상을 보며 세상에 일어나는 현상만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심을 실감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깨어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오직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